이번에는 <clears throat> 그 사주의 명에 따라서 그 여러분들이, 그죠? 부모님들이 그 학생들의 교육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으시잖아요. 남편이 잘 돼야 집안이 잘 되는데 아이 공부 잘 시키겠다고 이사하는 바람에 남편의 직장이나 수입이 어려워지면서 어려워진 경우도 저는 꽤 봤습니다. 그만큼 이렇게 참 의욕이 높다는 건데, 사실 이 팔자를 보면요, 사주를 보면은 그 학생, 그 사람이 학생 때 무슨 과목을 잘했겠다, 또 평생 잘할 수 있는 과목이 있어요. 갑을 병정함 10개죠, 그죠? 그걸 줄이면 목화토금수 5개인데 <clears throat> 저 같은 경우는 태어난 날이 이제 정의 날이거든요. 정은 음의 불에 속합니다. 그래서 병과 정이 불에 속하거든요. 10개로 나눌 수도 있지만 크게 좀 줄여서. 저는 태어난 날이 불이거든요. 대표 코드가. 그런데 저한테 사주에 맞는 건 또 물입니다. 그래서 저는 불이면서 물이 잘 맞는 그런 운명이죠. 목이면서 토가 좋은 사람이 있고요. 또 불인데 불이 좋은 사람도 있어요. 그 왜냐하면 불은 불인데 겨울에 태어난 사람들은 불이 힘이 약하거든요. 그런 사람은 불을 만나면 좋아합니다. 그래서 그죠? 태어난 날도 중요하지만 그 사람한테 맞는 오행의 기운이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그 과목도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그걸 오늘 좀 설명을 드리죠. 먼저 목부터 얘기하죠. 목은 기본적으로 사고가 이렇게 논리적이고 조직적입니다. 학생 때 잘하는 과목은 국어입니다. 요즘 언어라 그러던가요? 국어. 국어는 뭐냐면 문장에 대한 이해도가 좋은 학생들이거든요. 그것은 뭐냐면 글을 읽으면서 논리적 사고를 할 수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과목으로 치면 국어가 이 목인 사람, 또 사주는 목인 아닌데 나무 기능, 즉 목 기운이 잘 맞는 사람, 그런 사람들은 국어 과목을 잘합니다. 이런 학생들은 직업적 적성으로서요, 뭘 잘하냐면은 국어를 잘하는 학생들이 법대 내지는 요즘에 로스쿨이죠. 법이 기본적으로 논리적 사고를 해야 됩니다.
법학. 또 하나 잘하는 게 기획력이 좋아요. 기획. 즉 플래닝을 잘합니다. 어떤 앞으로 할 일들 갖다가 조직적으로 단계를 나눠서 이렇게 뭐 계획서를 쓰는 거죠. 그래서 옛날에 법대 나온 친구들이 직장 들어가면 기획 업무를 많이 했습니다. 법대가 꼭 엘리트라서 그런 게 아니고 기획 업무는 법을 공부하는 사람들하고 이렇게 서로 연관성이 있어요. 언어, 즉 문장에 대한 사고를 생각하는 것이 논리적이고 조직적인 사람이란 뜻이죠. 그런 학생들은 국어, 요즘 뭐 언어인가 그렇죠. 그죠? 그걸 갖다가 잘합니다. 이거 말고도 굉장히 많지만 대표적인 과목들이 이렇다는 겁니다. 사주가 불이거나 불이 좋은 사람들. 불은 아름답죠. 뭐 불구경 참 좋잖아요. 그죠? 폭죽놀이도 좋고. 불은 화려하고 아름다워요. 아름다운 게 뭐겠어요? 미술입니다. 미대생들은 사주가 목이든 금이든 토든 상관없이 다, 전부 다 불을 좋아하는 학생들입니다. 그럼 미술이 이게 뭐냐? 본질이 뭐냐? 꾸미는 일입니다. 그림을 예쁘게 그리는 것도 풍경을 아름답게 해석하는 거지만 어떤 자기 물건을 갖다가 멋있게 포장을 잘하는 것도 꾸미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홍보 능력이 좋아요. 홍보. 제가 전에 한번 했던 스티브 잡스, 애플에. 스티브 잡스가 사주가 병화입니다. 이 사람은 꾸미는 일에 타고난 감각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애플 컴퓨터가 디자인이 좋고 애플의 그런 어떤 폰트나 그런 것들이, 그래서 미대생들이 애플 쓰죠. 그죠? 서로 통하는 게 있는 거죠. 애플 쓰는 건 미대생들한테 일종의 직업적 코드죠. 애플 안 쓰면 난 미대생이 아닌 거죠. 그죠? 뭐 그런 식으로. 홍보. 그 다음에 홍보를 잘하려면 말을 잘하죠. 그래서 불과 관련되는 것 대표적인 게 뭐냐면은 말입니다. 말. 화술이 좋고 외국어, 이런 영어 같은 과목을 잘해요. 남보다 빨리 익힙니다. 그래서 외국어나 또 언어 능력이죠. 이때 언어는 문장에 대한 이해, 즉 조직 사고보다는 그 순간순간 어떤 상황을 잘 이렇게 설명하는 거기 때문에 홍보, 영어, 미술.
전에 그 우리나라 아니 서울시장 했던 오 시장 있죠. 그분이 태어난 날이 불입니다. 정화입니다. 그분이 한 대표적인 업적이 뭐냐면 서울시를 아름답게 꾸몄죠. 미술. 그 바람에 서울이 굉장히 럭셔리하게 변했죠. 그분의 감각이, 미술의 감각이 있기 때문에 서울시가 굉장히 아름다워졌죠. 오 시장의 큰 업적이죠. 미술의 응용 범위도 무궁무진하게 많습니다. 꼭 미대를 간다는 게 아니고 꼭 미대를 안 간다 하더라도 어떤 일을 하더라도 아름답게 꾸미거나 멋있게 포장하는 거, 홍보하는 거 다 이게 불과 관련됩니다. 그리고 보통 화술이 좋아요. 그래서 불과 관련된 건 영어, 미술 과목으로 치면 토. 토는 다 모인다는 뜻인데 이게 모인다. 한자로 쓰면 모일 해자입니다. 그럼 모이는 게 뭐냐? 인간이 모여 살죠. 사회. 사주가 토이거나 나 태어난 날이 토이거나 또 아니면 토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사회성이 뛰어나요. 총무 역할을 잘하고 또 리더도 할 수 있고 다양한 사람들의 심리를 잘 이해합니다. 사회성 없는 사람이 당하는, 학생들이 당하는 괴로움이 뭐냐 그러면은 사실은 왕따입니다. 왕따. 왕따. 인간이 살아갈 때는 서로 주고받죠. 내가 이걸 주면 쟤가 저걸 나한테 주고 서로 교환을 하죠. 뭐 돈을 주기도 하고 선물을 주기도 하고 맛있는 과자를 주기도 하고 또 뭐 이렇게 서로 지지해 주기도 하고. 우리가 아는 모든 정치인들은요, 다 토라 보셔도 돼요. 문재인 대통령, 김영삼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이재명 서울시장, 뭐 성남시장 했던 양 경기지사죠. 뭐 이재명 시장, 또 뭐 한때 정치에 하겠다고 하셨던 그 현대중공업의 현대중공업의 정회장, 뭐 다 전부 다 토입니다. 사회, 사람에 대한 이해 감각이 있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요, 이상이 높다기보다도 현실적인 감각이 뛰어나요. 그래서 학교 다닐 때는 사회 과목, 사회 중에 정치라든가, 옛날엔 저희들을 배울 때 일반 사회라 그랬는데 이런 사회 과목을 잘합니다. 또 역사 과목도 보통 잘합니다.
토. 왕따 당하는 학생은요, 사회성이 없는 데다가 그냥 사회성 없다고 해서 무슨 왕따 당하는 게 아니고, 제가 말한 인생의 그 사계절이 있죠. 60년에 걸친. 그랬을 때 운세가 밑바닥에 있을 때, 그럴 때 유난히 그 학생, 그 사람의 사회성이 이렇게 더 떨어지거든요. 그럴 때 왕따를 당해요. 왕따 당하는 학생들 저는 그동안 많이 봤지만 이제는 그냥 보면 1초만 이해합니다. 아, 네가 운이 이래서 그렇고 사회성이 떨어지는구나. 융통성이 없는 학생들도 사회성이 떨어지죠. 우리가 살면서 사실 살면서 우리 생활 속에 우리가 많은 뭐랄까 악의적인 것이 아니지만 거짓말 많이 하죠. 그냥 뭐 만났을 때 안녕하세요. 사실 내가 네 안녕한 것이 궁금한 게 아니고 그냥 하는 인사죠. 그런 것들을 일종의 따지면은 일종의 뭐 거짓말이라고 할 수도 있죠. 또 뭐 약간 뭐 사실 이런 건 아닌데 시간 있냐 그럴 때 시간 없다 말하는 거. 시간이 없는 게 아니고 내가 지금 그런 것을 피하고 싶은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랬을 때 사회성이 좋은 사람은 아, 제가 좀 바빠서요. 이렇게 말하면 아, 제가 바쁘기보다도 하여튼 무슨 뭐 지금 당장 내가 뭐가 싫구나 이렇게 이해하죠. 그죠? 근데 사회성이 없는 애들은 왜 바쁜데? 하고 뭐 따진다든가. 그거 얼마나 웃겨요. 그죠? 사회성. 이번엔 금. 간단히 말한 금은 공학입니다. 또 뭐 쉽게 말하면 기계적이다. 기계. 제가 참 기계처럼 정확해. 기계는 정확성의 상징이죠. 그죠? 딱 시키면 그대로 일을 하니까요. 공학이라는 게 뭐냐면은 계속되는 것이 반복되더라도 같은 어떤 효과가 나타나거나 같게끔 작용해야죠. 그죠? 이것은 뭐냐 그러면은 흔히 프로그램 한다. 프로그램 하는 것이 뭐냐면 조건에 의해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죠. 사실 프로그램이야말로, 컴퓨터 프로그램이야말로 기계입니다. 그래서 인공지능 요즘 다 무서워하죠. 그죠? 이공계통의 적성이 있는 학생들은 반드시 이 공학과 관련이 있습니다. 즉, 금과 인연이 있습니다.
그 사람 사주가 금과 관련이 좀 없다. 뭐 저 같은 경우가 그런데요. 저는 굉장히 좋게 말하면 직관적이고 창의적이고 순간순간 이렇게 직관이 빠르지만 굉장히 공학적이지 못합니다. 저는 제 약점이 공학적이지 못하다는 것이 큰 약점인데 거기에 맞춰 살아가는 거죠. 저는 컴퓨터 뭐 할 때 그죠? 이렇게 뭐 매뉴얼 읽어라. 전 매뉴얼 읽기 굉장히 싫어합니다. 매뉴얼을 갖다 읽기 싫어하는 사람, 비공학적인 사람입니다. 매뉴얼을 갖다 작성하는 사람, 기계적인 사람이죠. 공학적인 거죠. 그래서 꼭 기계를 만지는 게 아니라 어떤 일을 할 때 그러한 논리에서 일을 하는 사람들은 금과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금은 정확하다. 정확하다. 반복되더라도 같은 작용이 나타난다. 그렇지만 학과목으로 치면은 물리라든가 이런 과목들, 또 뭐 화학, 조금 다르긴 한데요. 특히 물리가 금과 관련이 됩니다. 이공계통, 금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런데 가령 물을 갖다가 다루는 공학, 수리공학이라 그러죠. 그랬을 때는 물 숫자가 들어가죠. 그 학생은 대학교 전공할 때 물과 인연이 있으면서 또 금과 인연이 있는 사람이 수리공학을 택하는 거죠. 제가 아는 유명한 그 수리공학자가 계신데 그분은 태어난 날이 물이고요. 사주가 금을 좋아하시는 분이라서 아주 우리나라 그 한강, 옛날에 한강을 갖다 이렇게 준설할 때 일을 많이 하신 분인데 우리나라 수리공학에 뭐 굉장히 이제 대선배죠. 금수가 그분의 사주에 태어난 날은 물이고 금을 좋아하시는 분이거든요. 이번에는 물을 하겠습니다. 물은 워터, 뭐 물 이런 게 아니고요. 그 본질은 깊다. 깊어서 잘 모르겠다. 뭐 이런, 그것이 그 오행의 수의 어떤 특징입니다.
사람 심리를 이해하는 거, 심리학 있죠. 사람의 깊은 속을 이해하는 거잖아요. 심리학. 이건 물과 관련이 있습니다. 근데 고등학교 때까지는 뭐 심리학이라는 과목을 배우지는 않죠. 물과 관련된 대표적인 과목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수학입니다. 수학. 수학이야말로 여학생들이 수학 싫어하죠, 보통. 여성들은요, 물보다는 불을 좋아합니다. 미대생들이 싫어하는 대표적인 과목이 수학이죠. 수학 잘하는 미대생 보신 적 있으십니까? 한 명도 없을 겁니다. 수학 잘하는 사람이 그림 잘 그리거나 미술적 감각이 뛰어난 사람 별로 없어요. 수학은 추상적이거든요. 추상적. 미술은 구상적이거든요. 구체적인 거죠. 물과 불은 반대되는 성격이죠. 그래서 또 여성들은 물보단 불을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건 왜냐하면 여성 자체가 음이기 때문에 음은 물보다는 불에 더 끌리거든요. 그래서 여성들이 악기는 잘하는 사람들이 있어도 작곡 잘하는 여성 별로 없죠. 작곡이라는 것이 수학적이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물과 관련된 것은 음악이 있습니다. 음악. 음악에 여러 장르가 있는데요. 대중음악은 흥겹게 하는 거죠. 아니면 아주 슬프게 해서 감정을 정화시키는 거죠. 그런 쪽은 좀 다르지만은 클래식 음악은 아주 물과 관련이 깊습니다. 그래서 과학이나 수학을 잘하는 사람들은 보통 클래식 음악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여성들이 사실은요, 물론 좋아하시는 분이 있지만은 클래식 음악에 대해서 사실 그렇게 선호하는 편은 남자보다 적은 편이라 저는 봅니다. 음악을 즐기긴 하지만 음악을 작곡하는 사람은 거의 여성이 없잖아요. 성차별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 수학적 원리와 음악을 만드는 원리가 사실은 같거든요. 그래서 보통 엔지니어들이라든가 과학자들이라든가 그런 사람들은 다 클래식 음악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학생 때는 물과 인연이 좋거나 물인 사람은 수학을 잘합니다. 또 기계공학을 하려면 수학이 필요하죠. 공대 가는데 수학 못한다. 그거 웃기잖아요. 그죠? 뭐 컴퓨터 쪽은 별로 관계없나? 아무튼 공대 가는 학생들 수학은 기본적으로 좀 하죠. 뭐 학원 다녀서라도 배우죠. 그죠? 그게 뭐냐? 금과 수가 서로 통하는 것이 있거든요. 목과 화가 서로 통해요. 그래서 보통 말 잘하는 학생들이 또 문장도 글도 잘 쓰는 편이죠. 그래서 목화가 좀 통하는 편이 있고요. 또 이게 옆에 붙은 것들, 화토가 통하고 토금이 통하고요. 이렇게 이 순서가 옆에 붙은 것들은 서로 통하는 관계인데, 그것을 이제 음양오행에서는 상생이라 불러요. 상생. 서로 생한다. 그래서 금수가 상생관계고요. 또 수는 목과 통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사람의 어떤 그 참 능력은 정말 다양한데요. 사주가 50만 가지가 있거든요. 그것처럼 사람의 능력도 정말로 다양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목화토금수로 학생별로 잘하는 과목이 있다. 뭐 그런 얘기를 해보았습니다. 자.